안녕하십니까, 마당발 송대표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신시도항 새벽 여섯 시에 도착했더니 했는데 레저보트 한 이십 대가 열심히 런칭을 하고 있더군요. 저도 그 틈 사이에 껴서 런칭을 했고요. 계도로 가고 있습니다. 계도로. 오징어가 주력입니다. 아래는 고추장, 위에는 쪼꼬미 애기. 계도 가기 전에 지금 신시도 앞에서 살짝 해보고 있고요. 바람이 어떻게 터질지 지금 먼저 간 고선수한테 그 계도 쪽에도 지금 너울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물어봤습니다. 너울이 심하면 카약은 좀 위험하니까 에, 무전을 듣고 출발해야 할 것 같아요. 원래 첫수에? 설마? 설마 첫수에? <laughs> 네, 첫수에 쭈꾸미. 이런 신시도 항에서 상황 보다가 계도로 넘어왔습니다. 예, 계도로 넘어왔는데 오늘 삼월이라 그런지 조류가 아예 없진 않아요. 지금 조류가 좀 있어서 신시도항 그 녹색 등대에서 계도 쪽으로 오는데 아, 막 떠내려 갔습니다. 말 그대로. 아, 어디 쪽으로? 선유도 쪽으로. 아이씨, 계도에서 오자마자 오자마자 밑걸림이라니. 아휴, 그냥 터트립니다. 아. 아래는 초고추장, 초고추장, 위에는 색동수평. 색동수평은 머털에서 구입했죠. 너울이 올 때는 긴장을 풀고, 어이씨, 크게 좀 크다 너울이. 머털에서 샀던 색동 수평 두수 걸었네. 두수. 아, 안 찍을 때 잡혀갖고 이제 좀 카메라를 돌려야겠습니다. 네, 오늘 바람 좀 있고 잔파도 좀 있고 조류도 좀 있고. 그렇지, 왔습니다. 왔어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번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어? 갑이야! 갑이야! 예, 이렇게 머페 거 구백구십 원짜리. 이거 괜찮네요. 에이, 싸버렸다. 에이씨. 에이. 예, 계도 쪽이 너무 물살이 세져서 신시도 쪽으로 좀 옮겼습니다. 계도 쪽은 물살이 너무 세네요. 역시 신시도 쪽으로 좀 옮겼는데, 아, 붙었어요. 갑이 붙었어. 방금 전에 씨알 좋은 거 한수 나왔네요. 씨알 좋은 거. 여기서 좀 물 죽을 때까지 좀 해봐야겠습니다. 물이 살아서 지금 나오는 건가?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이 자리야. 또 왔어. 갑 둘, 갑, 그렇지. 아래쪽은 이제 조금 얘기 달고, 물이 사니까 여기 신시도도 나오는 것 같아. 지금 물이 사니까. 아이, 이제 멀리 못 가. 여기서, 여기서 이제 끝장을 봐. 근데 신시도는 좀 안 좋은 게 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배들이 일으키는 너울들이 심해요. 한 바퀴 잡아주고 페달로. 왔어, 또 왔어, 왔어. 봐봐, 붙었어. 신시도도 붙었어. 아, 갑이야. 색동 붙었어요. 색동으로 붙었어요. <clears throat> 놔라, 놔라. 뒤에 보트 두 개 있는데 거기도 계도 물살 세지니까 일로 온 것 같다. 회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거의 신발짝에 가까워요. 왔어. 봐봐, 왔어. 붙었다니까. 아이고, 이렇게 너울, 아유, 배가 이게 너울을 일으키고 가니까, 아유. 쭈가 왔어. 쭈는 쭈꾸미, 쭈는 손으로. 계도까지 갔다 왔는데, 아, 모타로 바꿔야겠습니다. 바다에서 카약 타실 분들, 그리고 장거리 뜨실 분들 모다 타세요. 나도 모다 탈 생각입니다 이제. 음.
어, 신시도에서 안 나오면 아미도로 옮기려고 했는데 어차피 또 두 시 되면 안 주고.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두 시면 만주고 또 물, 물이 또 바뀌니까 에, 쪼꼬미 갑오징어 쪼꼬미 올라탔네요. 쪼꼬미. 헤헤이. 오늘 늦게 늦게 마리수가 터질련가. 계도에선 사실 이렇게 마리수는 못했는데, 아, 여기서 터져 줄라나. 저 왔어 또. 어, 또 왔어. 지그시 잡고 있었어. 지그시 잡고 있었어. 아, 쭈꾸미, 쭈꾸미. 여기 지그시 잡고 있었습니다. 지그시 쭈꾸미 잡고 있었네요. 살짝 앞으로 가지고, 어, 또 잡고 있어. 으이씨. 또 잡고 있고. 아, 이번에는 갑이냐? 쭈꾸미, 쭈꾸미는 손으로 털어. 맞습니다. 왔어. 왔습니다. 왔어, 왔어. 이번 갑이다. 아닌가? 아, 갑이다. 쭈꾸미. 등을 박혔네, 등이. 주위를 열심히 살피기 때문에 뭐 끝보기 뭐 그런 거 할 시간 없습니다. 카약 탈 때는 특히 여기는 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끝보기를 하는 게 아니라 너울이 들이치나 안 치나 그걸 봐야 돼요. 그래서 바닥을 일 센티미터 정도만 들었다 놨다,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만 그런, 그런 느낌으로 뒤에서 유선배가 오나 안 오나, 옆에서 너울이 밀, 들이치나 안 치나 뭐 그걸 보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끈적한지 안 끈적한지.
끈적하네요. 으차, 끈적해. 끈적해. 아니, 끈적한지 안 끈적한지 다 보고. 쭈꾸미. 뒤에서 지금 애들이 지나가잖아요. 예? 큰 파도 몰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로프 걸려. 로프가 걸쳐 있네. 로프가. 이런 거 잘 봐야 합니다. 이게. 갑주 나왔던 대로 다시 올라왔고요. 똑같이 밑에는 쪼꼬미, 위에는 색동. 영일인 줄 알았네. 보트가 또 영일이하고 똑같이 생겼구나 이게. 에이, 오늘 씨. 에이, 귀중한 색동을 터뜨렸네. 아씨. 에이씨. Oh my god. 색동이 없어. 아, 무지개 쓰겠습니다. 색동하고 제일 비슷한 거. 똑같이 머털에서 산 거 구백구십 원짜리 수평 무지개. 애들 너울 등살에 못 살겠어. 보조배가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는 지금 등대 쪽이나 물골 쪽은 물살이 세다고 하는데 여기만 죽었어. 예. 근데 아, 지금 시간이 좀 있으면 또 지금 한 시고 좀 있으면 이제 만조라 다른 데 갈 수가 없어. 그럼 또 떠내려고 가야 하고 막 그래야 돼. 어쩔 수 없어. 여기서 물이 살 때까지 여기서 좀 그렇지 그렇지 해야 돼. 아, 좋아. 살살 이제 캐스팅으로 하고 살살 굴리니까 뭐 나오는구나. 그래야 이제 물, 물 살면 이제 나오는 거야. 쭈꾸미. 저렇게 배가 막 전선적으로 달려오니까 여기는 항상 뒤에 너울이 들이치는가 안 치는가를 한번 봐야 돼요. 왔어, 왔어. 오, 이거 씨, 이건 씨알이, 어, 좋다 이거. 오, 여태까지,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서 제일 무겁다. 에이, 짜증나네. 씨, 제일 무겁다 했어. 씨, 쓰댕.
지금 한 이십 몇 갑 한 것 같은데, 아, 한 사십 갑만 했으면 좋겠다. 여기서 물 사니까. 색동이 히트했는데 색동을 몇 개 안 사는 바람에 이번에도 머털에서 산 수박 레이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수박 레이저. 밑에는 쪼꼬미 삼십 센티미터 단차 수박 레이저. 카약을 타고 낚시를 하면 많이 잡을 것 같은데 막상 그렇지 않습니다. 예, 물론 쭈꾸미 시즌은 뭐 독산, 무창포 이런 데는 뭐 워킹보다 많이 잡아요. 그런데 이제 군산권은 안 그렇습니다. 그리고 카약 낚시가 아, 어선 낚시하고는 장르가 달라요. 유선배 타는 낚시하고는 다르고, 그렇다고 워킹도 아니고 애매모호합니다. 이게 카약을 타고 멀리 나갈 수는 없고, 때나 이렇게 사람들이 못 내려오는 곳, 그런데 연안가만 지지다 보니까 유선배하고 또 달라요. 낚싯대도, 낚싯대도 유선배에서 쓰는 낚싯대 불편합니다. 그립이 길어서. 카약 낚시는 앉아서 하는 낚시다 보니까 서서 하는 낚시가 아니에요. 캐스팅도 잘 안되고, 길이, 그립이 길면은 시트에 걸리적거립니다. 그래서 좀 잘라야 돼요. 그립을 시, 시트가 넘어가지 않게 좀 잘라야 돼요. 그리고 그럼 이제 배스대를 쓰면 되긴, 되긴 하는데, 아니, 배스대는 액션을 많이 주는 데다 보니까 이게 지금 배스대는 일 온스면 한, 일 온스면 지금 뭐 헤비한 무게인데, 여기 바다 낚시에서는 일 온스 해봤자 어? 구 호? 팔 호인가 구 호인가? 그거밖에 안 해요. 그러면은 그걸 한, 그 바닥을 찍고 내렸다 찍고 내렸다 하는데 배스대는 손목이 아파요. 나중에 가서는. 그렇다고 그립이 긴 배에서 쓰는 거 하자니 시트에서 걸리적거리고, 낚싯대도 애매모호해요. 잘라야 돼요. 팔꿈치보다 조금 안쪽으로, 네, 앉아서 하는 낚시하다 보니까 길면 불편해. 짧으면 손목 아파. 불편합니다. 하여간 낭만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낭만이 있어서. 응. 낭만 카약커. 어쨌든 워킹보단 조금 더 잘 잡는데 그렇다고 뭐 유선배 탄 것만큼 잡히는 건 아닙니다. 카약 타고 그렇게 멀리 못 나가니까. 근데 우럭, 광어, 뭐 놀래미, 갑오징어도 마찬가지예요. 유선배보단 덜, 덜 잡습니다. 더 잡진 않아요. 갑오징어는 통찜도 좋은데 역시 회야. 아, 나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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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주 살짝 걸치고 있었나 보구나. 무게감이 조금 느껴지더만. 아, 어휴, 씨알 큰 주꾸미네. 문어인 줄 알았네. 생각보다 들어나. 좋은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심이 자꾸 들려. 쉬에서 왔더니만, 씨, 다 일으키고 가고, 지 어? 걸렸네, 씨. 뭐가 걸려 있었네. 쭈꾸미가 위에 걸 물었네. 애기 쭈 하나네, 애쭈. 애쭈 말고 갑이 큰 거. 자, 뭐야, 쭈야, 갑이야. 뭐야, 쭈야, 갑이야. 아따, 쭈가 잘 나오네. 물 흐름이 좋으니까 지금 갑이 나와야지. 쭈가 나와. 히트, 히트. 아, 히트 했는데, 아이씨, 빠졌나? 오늘 낚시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전에 계도까지 들어갔다가 아, 조류가 세지는 바람에 신시도로 빠졌는데, 신시도에서 지금 갑오징어 쭈꾸미 그래도 좀 잡았습니다. 신시도 쪽에 그래도 붙은 것 같아요. 신시도, 신시도에서 횟감용 갑오징어도 지금 나왔고요. 횟감용도 나왔고, 아, 그리고 좀 마리수도 좀 계도만큼 했습니다. 계도에서 워낙 일찍 빠져서 좀 아쉬웠지만 어쨌든 신시도 쪽에서도 지금 직병라인 붙어 있습니다. 철수하겠습니다. 이제 조류가 세지기 전에 빨리 철수해야 할 것 같아요. 아. 아. 아.